신을 죽인 여자들, 종교적 광신이 산산조각 낸 소녀를 둘러싼 비밀, 범죄 소설의 정점에 오른 마스터피스, 보르헤스 이후 가장 많은 언어로 번역된 아르헨티나의 대표 작가 클라우디아 피녜이로의 대표작 신을 죽인 여자들이 푸른숲에서 출간되었다. 30년 전 온몸이 토막난 채 불에 탄 소녀를 둘러싼 비밀을 풀어나가는 이번 작품은 그의 가장 뛰어난 범죄 소설에게 수여되는 데실의 미상을 만장일치로 수상하였다. 평론가들로부터 도스토옙스키, 레이먼드 카버와 비교되는 한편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다는 극찬을 받았다. 또한 아마존 평점 4.4점, 굿리즈 평점 4.2점을 기록하는 등 독자들에게도 압도적인 호평을 받으며 작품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작품임을 증명해냈다. 각자 다른 종교에 대한 신념으로 인해 붕괴되는 한 가족의 모습을 그린 신을 죽인 여자들은 클라우디아 피녜이로가 그간 천착해온 주제가 집대성되어 있는 작품이다. 사회의 압제가 여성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종교가 개인에게 어떤 합리화의 명분을 주는지, 맹목적 진실 추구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등 거장의 면모를 확인할 수 있다. 범죄 소설의 한계를 넘어 한 정점에 오른 걸작을 지금 확인해보자.